버니스 화이트는 젠레스 존 제로 일 점 이 버전에 출시되어 시월 십육일에 후반부 픽업으로 등장한 S급 한정 광년이입니다. 버니스는 출시 초기부터 컨셉 아트가 유출되었던 트리거처럼 컨셉 아트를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 컨셉 아트 때의 디자인이 현재의 디자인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버니스가 공식적으로 처음 모습을 드러낸 건 이십사 년도 게임스컴 참가 영상에서 카이사르와 대치하고 있는 모습으로 얼굴을 제외한 모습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어 출시가 예고되었죠. 유튜브 기준 팔월 이십일일에 공개된 영상으로 실제로 출시되는 날짜까지 이 개월의 차이가 있었네요. 인게임에서 처음 모습을 보인 건 일 점 일 버전의 치안국 업무를 보는 이벤트에서 카이사르와 함께 등장했는데 당시 열정적인 소녀라는 이름으로 등장했으며 모델링에 오류가 생겨 모델링의 여러 부분들이 누락되어 나왔죠. 하필 머리 파츠가 누락되어 당시 버니스는 대머리라는 놀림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출시 전에 모델링이 수정된 캐릭터 중 하나인데 당시 테스트 서버에서 미묘하게 길었던 턱 부분이 수정되며 지금의 버니스의 얼굴으로 변경되었죠. 게임 초창기에 출시된 캐릭터인 만큼 버니스는 최초로 off-field에서 적을 공격하며 off-field에서도 이상효과를 걸 수 있는 컨셉의 캐릭터로 나왔으며 이상 타입 메인 딜러로 등장한 제인과 함께 이상 캐릭터들의 방향성을 제시해준 캐릭터인데 제인도는 메인 딜러로서의 이상 캐릭터를 보여줬다면 버니스는 서브 딜러 겸 혼돈 보조요원으로서의 이상 캐릭터라는 방향성을 알려준 캐릭터이죠. 또한 트리거와 영호 엔비, 펄크라가 등장하면서 나온 기믹인 여진 공격이 나오기 전부터 off-field에서 적을 공격할 수 있던 캐릭터였습니다. 버니스는 칼리돈의 자손에 소속되어 있는 외환선의 바텐더로 활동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술과 많이 연관되는 편이며 특히 니트로 퓨엘이라는 음료를 많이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니트로 퓨엘은 버니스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이기도 하고 일반적으로 소비되는 음료수이지만 바텐더라는 버니스의 특성상 주로 니트로 퓨엘이 들어가는 칵테일을 만들어 술로 마시는 것으로 보이죠. 또한 칼리돈의 자손에서는 유류 관리 업무를 맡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바텐더라는 특성에 맞게 여러 기름을 직접 배합해서 활용하는 것으로 보이죠. 파이퍼가 모는 트럭인 크라운에도 본인이 사용하는 화염방사기에도 직접 배합한 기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기름을 섞어서 사용해도 괜찮은 건가? 기름과 화염방사기를 다루는 만큼 불 자체를 사랑하는 방화광으로 그려지고 미칠 듯한 마이페이스의 붙임성도 좋고 광인에 가까울 정도의 하이 텐션인 성격으로 그려지는 캐릭터성과 함께 방화광이라는 캐릭터성이 시너지를 일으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정신이 아득해질 정도의 행동을 많이 하는데 스토리 컷신에서 펄크라에게 공격당하는 중 펄크라의 꼬리와 자신의 몸과 함께 불을 질러버리는 모습은 많은 로프꾼이 경악을 하게 만들 정도의 장면이었죠. 이런 방화광이라는 컨셉 때문인지 버니스의 이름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인명인 버니스와는 스펠링이 다른데 버니스의 스펠링을 불타다는 의미의 번이 연상되도록 변경한 형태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파이어라고 적혀있는 머리핀을 착용해 이런 캐릭터성을 강화하기도 하죠.
버니스가 사용하는 화염방사기의 이름은 바텐더라는 컨셉에 맞게 세킷과 믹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단순 화염방사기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닌 톤파로서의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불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화염방사기를 돌려서 격투를 하는데 도움을 받는데 컷신에서는 에테리얼들을 화염방사기가 아닌 격투 능력으로만 제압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신체 능력이 생각 이상으로 뛰어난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죠. 버니스의 마이페이스적이며 붙임성이 좋고 하이 텐션인 성격은 버니스의 캐릭터 피브이에도 잘 녹아들어가 있는데요. 버니스의 캐릭터 플레이 영상 한 잔은 슬퍼하는 너를 위하여는 버니스 특유의 발랄한 성격과 함께 숏폼 챌린지에 적합한 춤들이 들어가며 버니스의 매력을 한껏 살려주었죠. 이런 발랄한 성격과 함께 해당 영상 속에서 많은 춤이 들어갔으며 다양한 패러디가 들어가기도 했는데요. 먼저 한국판 제목인 한 잔은 슬퍼하는 너를 위하여는 작자 미상의 시 사모속 한 잔은 떠나버린 너를 위하여에서 따왔지만 동시기 유행했던 다큐멘터리 삼 일에 출연하여 낭만업으로 인기를 끄신 고석길 씨가 해당 다큐에서 읊어 유명해진 시구로 당시 이 시구를 패러디하는 것이 유행하였기에 버니스의 영상에도 이러한 패러디를 넣은 것으로 보이죠. 해당 영상의 해외판 제목들은 평범하게 슬픈 이에게 특별한 한 잔에 가까운 의미이기에 한국에서만 독자적으로 패러디를 넣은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해당 영상 속 버니스가 추는 춤은 여러 유명한 춤들을 따왔으며 인터넷에서 유행하던 밈 요소들을 많이 넣어두었죠. 가장 처음 나오는 춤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통춤인 코사크 댄스, 신문을 읽는 할아버지 앞에서 추는 춤은 비욘세의 싱글 레이디, 강남스타일에 등장하는 말춤을 추기도 하며 라쿠텐의 광고에서 밈이 된 춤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 춤을 추기도 하죠. 또한 버니스가 일 대 일 춤 대결을 하는 장면에서 추는 춤은 뉴욕 볼룸씬의 성소수자들에 의해 탄생한 voguing이라는 춤으로 패션 잡지 보그 속 모델들의 비현실적인 포즈들을 따라하며 춤으로 녹여낸 댄스 장르이죠. 국내에서는 서울호서 예술실용전문학교의 김유정 교수님이 춘 voguing 영상이 알고리즘을 탄 적이 있었죠. 춤 말고도 다양한 밈을 넣어놓았는데 짐캐리가 출연했던 회차에 에스엔엘에서 나와 밈이 된 What is Love의 장면, 두 남자가 마주보다가 춤을 추는 장면은 Coincidence의 패러디, 개와 하티가 함께 춤추는 장면은 Brazilian dog dancing 밈, 에스디 버니스가 차례로 나오는 장면은 조명의 색감과 그림체의 스타일로 보아 버니스의 출시 시기 때 유행의 밈이 되었던 시굴의 우이의 로리신 레퀴엠을 패러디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밈과 춤 요소들을 잔뜩 넣어놓은 영상의 중독적인 음악까지 한 시간 버전을 만든 것으로 보아 춤과 음악을 통한 바이럴 효과를 노린 것으로 보이는데 다양한 챌린지 영상과 패러디 영상이 등장하여 성공적인 마케팅이 되었습니다. 프랭크 버거 콜라보 당시에는 매장에서 버니스의 춤을 따라하는 챌린지를 통해 굿즈를 나눠주는 이벤트를 하기도 했는데 제발 십덕 고로시 좀 그만해.